3월 10일 목요일, 아브라함도 실수해요. 애굽 사람이 그대를 볼 때에 이르기를 이는 그의 아내라 하여 나는 죽이고 그대는 살리리니 원하건대 그대는 나의 누이라 하라. 창세기 12장 12에서 13절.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리는 성경의 인물이 누군지 아세요? 아브라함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누구보다 크기 때문에 붙여진 별명이죠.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는 아주 예쁜 사람이었어요. 아브라함과 사라가 애굽에 가려고 할 때 아브라함은 걱정이 생겼어요. 바로 사라 때문이죠. 아내가 너무 예뻐서 애굽 사람들이 남편인 자신을 죽일지도 모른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사라에게 나의 아내가 아니라 누이, 곧 동생이라 하라고 시킨 거예요. 애굽에 도착했을 때 애굽 왕 바로의 신하들이 사라를 보고 너무나 아름다워서 바로에게 데려가 왕의 아내로 삼으려고 했어요. 여호와의 천사가 나타나 결국 그 일을 방해하고 그 일로 인해 바로 왕은 큰 재앙을 받게 되었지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해주신다는 믿음이 조금은 없었나 봐요. 그래서 믿음의 조상이라는 별명답지 않게 실수했지만 다시 새롭게 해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에 믿음으로 유명한 인물이 된 것이지요. 우리도 때로는 걱정되는 일, 두렵고 떨리는 일들이 있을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이 늘 우리와 함께 해주시고 도와주신다는 사실을 생각하며 어떤 일에도 힘차게 생활하길 바래요. 재림신앙 이음 일산교회 금강산 아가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세요.